조주기능사 칵테일 34번째 레시피, 풋사과 향이 가득한 풋사랑입니다. 풋사랑은 쉐이크 기법을 사용하는 칵테일로 칵테일 글라스에 담고 사과 슬라이스 가니쉬를 해줍니다. 풋사랑에 들어가는 재료로는 안동소주 1온스, triple sec 3분의 1온스, 애플퍼커 1온스, 마지막으로 라임주스 3분의 1온스가 들어가며 들어가는 용량이 1온스와 3분의 1온스가 반복되기 때문에 1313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외우기 좋습니다. 조주기능사 실기시험장에 쓰이는 재료의 병들을 살펴보면 먼저 안동소주는 이렇게 생긴 병 두 가지를 사용하는데 전통주들 사이에서 안동소주라는 글자를 찾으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 triple sec은 볼스와 디카이퍼의 제품을 시험장에서 80% 이상 사용하니 눈에 익혀두시면 도움이 많이 되시고, 사과 리큐르는 애플퍼커라는 특정 제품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라임주스는 대부분의 시험장에서 보통 지룩스의 제품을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 병의 모양도 같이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풋사랑 칵테일을 제조하기 전 이것만 체크하고 갈게요. 첫째, 시험장에서는 Puppy Love라는 이름을 기억해두자. 조주기능사 실기 칵테일의 이름들을 보시면 영어가 읽히는 그대로 한글로 명칭해서 부르는데 풋사랑은 특이하게 Puppy Love라는 이름을 가진 칵테일입니다. 무엇보다 실기시험장에서 풋사랑 한글이 아닌 Puppy Love라는 영어로 시험에 출제가 되니 풋사랑보다는 Puppy Love로 외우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키포인트, 풋사랑은 사과 슬라이스로 가니쉬를 해야 한다. 조주기능사 시험 칵테일 중 사과 슬라이스로 장식해주는 칵테일은 오직 풋사랑과 애플마티니 이 두 가지뿐인데요. 만약에 시험을 치실 때 시간이 부족하신 경우에는 굳이 글라스 림에 무리해서 사과를 꽂지 마시고 그냥 글라스 안에 넣으셔도 괜찮으시니 이 부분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Puppy Love, 풋사랑을 만들어 볼까요? 제일 먼저 칵테일 글라스에 얼음을 넣어 칠링을 해줍니다. 이때 잔에 얼음을 3, 4개 정도 넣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쉐이커에 얼음을 8개에서 10개 정도 넣어주시고 그리고 베이스 기주인 안동소주를 먼저 1온스 넣어줍니다. 시험장에서는 전통주는 전통주들끼리 놓여있으니 병의 라벨을 꼭 확인하셔서 넣어주세요. 다음 triple sec 3분의 1온스를 넣어줍니다. 이때 3분의 1온스는 1온스 기준의 jigger에 반 정도 넣어준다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애플퍼커 1온스를 넣어줄게요. 이때 jigger에 1온스를 가득 안 담으시면 4분의 3온스 용량에 더 가까워지니 1온스 용량에 가득 담아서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라임주스 3분의 1온스 넣어줍니다. 풋사랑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313으로 3분의 1온스 용량이니 절대로 2분의 1온스 계량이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다음 strainer 캡순으로 쉐이커를 닫고 흔들어 줄게요. 일부 시험장에서는 쉐이크의 횟수도 보는 곳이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대략 8회에서 10회 정도 빠르게 흔들어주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미리 칠링해둔 글라스의 얼음은 버려주시고 쉐이커의 캡만 연 뒤 글라스의 밑부분을 잡고 쭉 따라주시고 마지막으로 풋사랑은 사과 슬라이스 장식을 해야 하기 때문에 준비된 사과를 집게와 칼을 사용해서 대략 1cm 정도의 두께로 잘라주시고 가운데 칼집을 내주신 뒤 집게를 사용해서 글라스 림에 꽂아 코스터에 올리면서 제출해주시면 됩니다. 조주기능사 칵테일 34번째 레시피 puppy love 풋사랑 완성입니다.